자, 이 그림은 메롱 케이크. <laughs> 귀엽죠? 여기 혓바닥이야. 메롱 그랬어요. 메롱. 그리고 막 여기 사탕 톡톡 터지는 요새 콜라 맛 사탕 있잖아요. 그런 거 먹은 혀야. 여기서 별도 막 터지고, 아 좋아라 별달 막. 근데 요 가장자에 이렇게 장식을 넣어서 요 케이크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우리 아기들이 요거 보면 아우 너무 행복해. 그래서 밑바탕을 붉게 칠했죠. 붉은 건 정열을 의미해요. 뜨거운 심장. 그래서 굉장한 에너지와 활력. 그러니까 무기력하고 축 처져 있고 귀찮아하고 기운이 없는 아가들을 위한 거예요. 그래서 애기들을 위한 그림이기도 하지만 애기들, 마음이 아기인 어른들을 위한 그림이야 사실은. 그래서 열정이 없고 재미가 없고 동심을 잃어버린 아가들을 요걸 보고 있으면 참 재미있고 활력이 솟을 거예요. 그리고 이런 형광색 같은 것들이 상큼함을 더해줘서 기운이 나게 할 겁니다. 활력 충전에 필요한 그림이에요. 메론 케이크.